결혼식과 혼인신고하지 않은 박정수. 배우 박정수가 결혼식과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칠십이 세인 박정수는 과거 전 남편과 결혼해 가정을 꾸리고 자녀들을 두었지만 이혼 후 현재의 남편인 정을영 피디와 만나게 됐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식과 혼인신고를 따로 하지 않고 사실혼 관계로 동거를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정을영 감독의 아들이자 배우인 정경호는 박정수를 엄마라고 부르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박정수는 결혼식과 혼인신고 없이도 정을영 피디와 함께하는 삶에 대해 만족한다고 밝혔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이라는 형식적인 제도보다는 서로에 대한 신뢰와 존중을 바탕으로 동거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선택은 사회적인 기대와는 다를 수 있지만 두 사람에게는 가장 자연스러운 방식이라고 말했습니다. 정경호 또한 박정수를 어머니로 받아들이며 따뜻한 가족 관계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 주목받고 있습니다.